할렐루야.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이, 어, 사랑에 대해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십사 절입니다. 아버지가 그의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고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여기 이 말씀은 우리 신학에서 구원론이라 그러죠. 구원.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 성령에 대해서 하나님 성령 보내주신 것 같이 여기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사랑을 하나님이 그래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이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넓고 깊고 또 한량없어서 우리가 어찌 그 다 사람으로서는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이 우주 만물 창조와 통치를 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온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랑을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사랑이시라. 하나님, 우리가 여기 지금 십이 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하나님이 구원의 사역으로 이렇게 오셨는데, 예수님 오셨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셔드리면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마음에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큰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사랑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목회를 하든지 세상에 회사에 가서 또 직장 생활을 하든지 또 사회생활을 해서 각 분야에 있든지 사람이 마음속에 큰 사랑이 있어야 그 사랑의 능력은 어느 것도 감당하지, 어느 것도 비교할 수 없이 그렇게 큽니다. 그래서 제일 그 여자는 약해도 어머니는 강하다. 어머니가 그 자식을 사랑하는 사랑이 아마 이 우리 하나님의 피조물로서는 제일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큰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그 모든 본체를 본받는 것이 바로 그 자기 자녀를 사랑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인간으로서는 제일 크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은 거기에 비할 바가 아니죠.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랑의 힘으로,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래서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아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 연합이 되는 거예요. 연합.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 우리 안에 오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믿으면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인침을 받으면 그렇게 하나님의 그 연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십오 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연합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고 우리도 하나님 안에 거하게 연합이 된다. 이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이 다 사랑 안에서는 모든 허물을 덮어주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주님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사람을 진짜 하나님 원수도 사랑하라는, 우리 사람들은 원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웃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기주의와 나의 그 모든 것들이 팽배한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성령을 덧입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받았을 때에는 우리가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 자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령의 은혜로 사랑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그 성품을 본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성령의 임재를 깨닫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